안녕하세요. 오타쿠를 사랑한 야수입니다. 오늘은 사호기 비에스티를 탔습니다. 영상 오래간만에 가져왔죠?
作戦開始。
아유, 오래간만에 복귀 전이네요. 한동안 잠깐 쉬었어요. 아이씨, 탱크 로망을 하는 친구네요. 일단 사호기 세팅을 보고 가시죠. Overheat 쿨감 극으로 줄여주시고요. 부스터랑 이제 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시작 스타트. 로망포가 그냥 맛있게 들어갔네요. 근데 지원기한테 들어갔어요. 이건 좀 아쉽습니다.
中継地点の制圧。中継地点を敵に制圧されました。
들어갑시다. 로망포 쿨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편안하게 쓰실 수 있어요. 아, 미니맵 보니까 저기 있네요.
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破。
좋았어. 네, 로망포 쿨이 올 거예요. 조금만 더 견제하고. 좋았어. 타이밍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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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건 날라왔는데 강습기. 아, 그거네. 자, 기회를 노려서, 아, 이거 아군이 눕혀준 거 좀 칠게요. 어, 좋아 좋아. 달달해. 아이, 못 죽였다. 그럼 바로 위치 이동을 해주세요. 로망포 쏘고 나면 미친듯이 적들이 달려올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이동 빠르게 빠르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부스터를 올렸어요. 그리고 아군이랑 같이, 어이 갈로스 일로와. 어이 좋아. 누적 경직이라고 들어봤니 친구?
味方、味方が撃破されました。
그렇지. 어? 강습 <laughs> 안타깝다죠. <laughs> 불안하네요 강습기. 죽어라 갈로스. 일단은 뒤로 빠집시다. 이거 체력도 없고 뭐 내성도 적고 어, 앞에서 싸울 수는 없어요.
中継地点の制圧を確認。
자, 업을 같이 먹고, 아, 부스터량이 많이 박아놓은 이유는 이거예요. 위치를 계속 이동하면서 적들을 속이는 거죠. 적들 귀찮게 사옥이 도대체 저기 있나 여기 있나 이러는 거예요. 자, 지원기한테 어그를 끌어서 강습기가 잡으러, 아, 강습기 좀 안타깝다.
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 を撃破。機体の損傷は軽微。
계속 아까부터. <laughs> 아, 우리 강습기 좀 많이 안타깝네. 아, 그래도 괜찮아. 잘 땄어. 자, 저기 마무리 적 하나 있고요.
中継地点が敵に制圧されました。
죽어라.
敵機の
막탄 내꺼. 좋았어. 위치를 이제 적이 들어올 수 있는 골목을 잡아놓고 있는 거죠. 두 군데. 자, 좀 기다려요. 적들이 나올 수 있는 방향은 한 군데 뿐이니까. 자, 이렇게 여러 명 동시에 맞춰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원기 지키러 가야겠죠. 빠르게 갑시다. 부스터량이 많아서 붕 치고 오면 돼요. 어, 갈로스 보인다. 슈트름 갈로스인데, 예, 근접하면 안 되죠. 누적 경직으로 잡아내야 돼요. 아이씨. 아, 딴 애가 흡수해버렸다. 아, 어, 그래.
味方が撃破されました。
센스 있네.
敵機の撃破を確認。
역시 탱크를 탄 친구야. 좋아.
자, 로망포 또 왔죠. 아, 로망포 쿨이 굉장히 짧아요. 오백 호인데 정말 재밌어요.
味方が撃破されました。
어, 좋아. 왔어, 왔어, 왔어.
敵機の撃破を確認。
그렇지. 잘 가라.
機体の損傷。 その機体はもう限界です。
적들의 비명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범연기를 부탁해. 범연기를 부탁해 하면서 <laughs> 지원기가 그래서 어떻게든 따보려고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아, 뭐 이제는 우린, 우린 죽어야지.
味方が撃破さ れました。攻撃支援が来ます。
나도
モビルスーツ大破、再出撃お願いします。
두려움에 떨어라. 내가 돌아왔다. 아유, 적들 대치 상태가 고지까지 밀고 들어왔어요. 그럼 뭘 해? 어우, 오, 강습기 기다립시다.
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破。
지원기 앞에서 기다리면 강습기가 오게 돼 있어요. 어, 기회가 왔어. 그렇지. <laughs> 아, 안타까워. 범용기를 부탁해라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味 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破。
여기까지. <laughs> 아, 나 참 불쌍한 강습기. 아, 헤비 어택은 열심히 치네요.
敵機の撃破を確認。
<laughs> 근데 아까 내 거다.
戦況的にはこちらが優勢 です。
자, 또 갑시다. 적들이 나올 수 있는 위치는 두 군데 있어요. 골목으로 통과하지 않는 이상은 위에 언덕배기, 그리고 거점 쪽으로 오는 골목, 이렇게 두 군데 포인트가 있죠. 화살 표시로 한번 표시해 드릴 테니까 음, 기회를 계속 노리다가, 자, 적들이 부활합니다.
味方からのシグナルをキャッチしました。
이제 화살 표시해놨어요. 저 두 군데 포인트로 올 수 있겠죠.
中継地点の制圧を確認。
그래서 사각을 좀 잡아놓고, 슈갈인데 슈갈이 이속이 빨라서 빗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砲撃 が来ます。
확실히 잡기 위해서. 아, 포격? 에레이, 도망가야겠습니다. 그럼 다시 위치를 잡아서 슈가를 노립시다. 좋아, 올라와. 넌 올라오겠지. 그 밑에 있어봐야. 그렇지.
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破。
<laughs> 아, 범용기를 부탁해.
味方が撃破されました。
아, 뒷전에 막 들리는 것 같아요.
作戦時間残りにふん。
<laughs>
本作戦における拠 点の重要度が上昇しました。
차는 좀 약해요. 어쩔 수 없어. 딜을 박았어도 기본적으로 칼댐이 높지가 않아가지고.
味方が撃破されました。機体の損傷は軽微。
자, 아이고, 이거 죽었다.
そ の機体はもう限界です。
아, 이거 저거는 자살. <laughs> 그냥 원거리에서 경직을 넣지.
味方が撃破されました。
이것도 망가졌잖아. 아, 하나 죽이고 갈 수 있는 거를.
モ ビルスーツ大破。
아, 아깝네요.
再出撃お願 いします。
자, 다시 돌아왔어. 어, 저 꼭대기에서 프리디라는 친구가 보입니다. 프리디라는 친구 먼저 노려줍시다.
作戦時間残りいっぷん。
받아라.
油断せず行きましょう。
<laughs> 도망가겠지, 그래. <laughs> 아, 탱크한테 타격 넣는 버진형 센스가 그냥 아주 그냥 적 강습이 그냥 고통을 받고 있네요. 그냥. 아휴, 도와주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프리 패스 시켜줄 수는 없잖아, 강습아. 어, 이해해줘. <laughs> 자, 또 갑시다. 시간은 삼십 초. 아군들아, 가자.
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破。
할 수 있어. 그래, 가자 가자. 투강습이면은 강습들이 좀 전진을 해줘야지 같이.
味方が撃破されまし た。味方からの救援 要請です。
그렇지. 자, 로망포 모아봅시다. 몇 대 맞아본 강습은 쫄아서 기내를 치거나 뭘 할 거예요.
味方が撃 破されました。
그럼 그때 맞추면 돼요. <laughs> 아, 불쌍해. 아, 아직도 들리는 거, 진짜 계속 들리는 것 같아. 아, 이거 뭐야. 아군 팀샷까지 해주네. 아이고.
作戦終了です。味方がモビルスーツを撃破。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한동안 쉬었는데 사오기로 재미 좀 봤네요.
我々の勝利です。やりましたね。
아, 성적 어떻게 나왔지? 음, 복귀 전인데, 아우, 십일만 삼 탑. 아주 좋아요. 아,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